플러렌의 발견. 요즘같이 신물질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는 시기도 없었을 것 같은데요. 오늘은 신물질과 관련된 노벨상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바로 플러렌의 발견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탄소는 가장 많이 연구된 화학 원소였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탄소에 대해 더 이상 중요한 발견은 이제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죠. 탄소는 선사시대 이후로 그을음, 석탄, 그리고 수추로 알려져 왔습니다. 십팔 세기 말에는 흑연과 다이아몬드가 탄소의 또 다른 형태라는 사실이 밝혀졌고요. 탄소는 수없이 많은 방법으로 사용됩니다. 예를 들면 연료로서 석탄을 대량으로 연소하고 제철 공정에서 코크스를 사용하고 윤활제, 연필 등의 흑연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이아몬드라 불리는 희귀한 형태의 미적 기능 외에도 수많은 다른 용도로 쓰이고 있죠. 또한 활성화된 탄소는 아주 다양한 분야에서 유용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탄소는 모든 생활의 기초이며 우리 모두에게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미국의 과학자 로버트 컬, 헤럴드 크로토, 그리고 리처드 스몰리는 육십 개의 탄소 원자가 만들어진 새롭고 안정된 탄소 형태를 발견했다고 천구백팔십오 년 발표합니다. 그들은 이 새로운 탄소 분자를 플러렌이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이것에 있는 탄소 원자가 어떻게 서로 연결되어 있는지 이해하려면 축구공 표면의 무늬를 연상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축구공은 열두 개의 검은색 오각형과 스무 개의 흰색 육각형이 서로 같은 도형끼리는 접하지 않는 형태로 연결되어 있어서 육십 개의 꼭지점을 가진 대칭적 구조가 됩니다. 이러한 육십 개의 꼭지점 각각에 탄소 원자를 위치시키면 플러렌이 어떤 모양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축구공보다 삼억 분의 일 정도로 작습니다. 플러렌, 이를 탄소 육십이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탄소 육십의 발견은 레이저로 오십억 분의 일 초 안에 탄소의 아주 적은 양을 기화시키는 첨단 장비의 사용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뜨거운 탄소 기체가 농축되면 여러 개의 탄소 원자를 포함하는 덩어리들이 형성되는데 육십 개의 탄소 원자들을 가진 덩어리가 가장 많이 발견됩니다. 이 다양한 탄소 분자들은 탄소 육십과 같은 안정성을 보였으며 또한 봉합된 형태로 생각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실험에서 문제가 되는 것은 제안된 구조를 정확하게 증명할 수 있을 만큼 충분한 양의 플러렌을 얻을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천구백구십 년까지 과학적 논쟁이 많았습니다. 그러한 심한 비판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인내심을 갖고 그들의 가설을 꿋꿋하게 지켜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에서야 물리학자 도널드 휴프먼과 볼프강 크레치머가 어느 실험실에서나 빠르고 값싸게 재현할 수 있는 방법을 이용하여 일 그램 정도의 탄소 육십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만든 것을 가지고 구조 결정 장치를 사용해 탄소 육십이 정말로 발견자들이 가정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지 증명해 보일 수 있었죠. 그 후 화학자들은 플러렌 화학을 연구하기 위해 빠르게 이 연구에 관심을 갖게 됩니다. 플러렌이 왜 이토록 중요하고 흥미로운 것인지를 이해하려면 다른 형태의 탄소 구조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흑연은 서로의 위에 쌓아 올린 매우 크고 평평한 망상 구조를 이루면서 함께 결합된 탄소 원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다이아몬드는 끝없는 삼 차원의 망상 조직으로 결합된 탄소 원자로 구성되어 있고요. 둘 다 우리가 보통 거대 분자라고 부르는 것들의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형태의 탄소를 사용하여 적용할 수 있는 화학은 상당히 제한적이며 다이아몬드의 경우 실험 연구에 쓰기에는 무척 비싸죠. 그러나 플러렌은 화학적으로 반응할 수 있고 수많은 방식으로 변형될 수 있는 봉합된 작은 분자 구조를 가집니다. 따라서 플러렌은 정말 중요한 새로운 물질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육십 개의 탄소 원자가 만들어진 새롭고 안정된 탄소의 발견은 신물질 연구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습니다. 로버트 컬과 해럴드 크로토 그리고 리차드 스몰리는 이 공로로 천구백구십육 년 노벨 화학상을 수상합니다. 지금까지 노벨상 나와라 뚝딱 이었습니다.